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고기에 쌈 싸먹는 부부. <laughs> 저희 오늘 강원도 가거든요. 그래서 아침 든든하게 먹고 애기 깨워가지고 바로 출발하려고 합니다. 바다 보고 오겠습니다. 짠. <laughs> 아픔에. 우와. 옳지. 여기 딱 보면서. 옳지. 옳지.
아홉 시 이 분 도착. 예정.
음, 정확히 여섯 시 반에 출발을 하네요. 아침에 그렇게 푸짐하게 안 먹었으면 좀 더 일찍 갔을 텐데 <laughs> 저희의 식탐이 잘못이지. 그죠?
너의 식탁 너 두 그릇 먹었잖아.
아, 나 그거 덜은 거야, 밥.
아, 덜은 거야?
그래, <laughs> 뭘 두 그릇을 먹어, 이 아침에. <laughs> 어, 들어가지도 않아. 아무튼 여섯 시 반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애기는 기분 어때요? 기분 좋아요? 응. 오, 고마워. <laughs> 지금 내비로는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토요일이라 모르겠어요. 우리 남편이 바다 너무 보고 싶다고 그래서 <laughs> 강행군을 펼치고 해보려고 합니다. 스트레스를 많이 받나 봐요. 바다 보고 뻥 뚫고 오겠습니다. 테이 빠빠이 해줘.
소원 빌고 오자, 태희야. 소원 빌자.
빠빠이. 빠빠이. <laughs> 거의 다 왔어요, 내 사랑들. 표정 풀어. <laughs> 똑같이 생겨가지고. <laughs>
오.
추워. <laughs>
어, 추워.
지금 아홉 시 반에 경포대에 도착했습니다. 휴게소 한번 들리고 세 시간 걸렸으니까 그래도 선방했어요.
선방했지.
음.
와, 태희야, 바다다, 바다.
근데 강원도는 강원도인가 봐.
와. 추워.
추워. <laughs> 너무 추워요.
어.
너무 춥지요? 우와, 바다다, 바다.
<gasps> 파도 높은 거 좀 봐.
나의
무서워. 우와.
조심해.
바다 봐.
저기 한번 가보자, 테이야, 저쪽으로. 어이구 추워, 어이구 추워, 어이구 추워.
우와. <laughs> 어, 보통 날씨 아니요? 어? 바다에 온 소감 어떠세요?
역, 역시 사나이는 바다가
최고예요?
마음이 아주
응. 뻥 뚫려?
소화제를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네, 똑같은 일상에 벗어나 이렇게 가끔씩 와주는 게 좋아요.
<laughs> 테이, 좋아요? <laughs> 아, 좋아요.
와, 테이야 저기 봐. 와, 대박.
아구, 좋아요.
없어. 자기야, 꽤 이쁜 거 되게 많다.
우, 신기하지?
우와,
<laughs> 테이 점프해봐, 점프. 점프. <laughs> 점프, 점프, 점프.
여기까지 왔다, 테이.
<gasps>
야,
와, 역시
바다는 동해.
바다는 동해지.
어.
아니, 지금 오전 아홉 시 반에 경포대에 와 있는 거 실화입니까?
어. 실화입니다.
<laughs> 대단해. 바닷바람에 얼굴을 후려맞고 <laughs> 아르떼 뮤지엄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안녕해줘. 바다 안녕. 바다 빠빠이.
빠이빠이, 빠이빠이. 바다 빠이빠이. 또 올게.
다음에 또 만나.
빠빠이.
빠이빠이. 가자. 헤어질 때는 쿨하게.
자, 갑시다.
왜?
응, 감사합니다.
어우, 테이 잠들기 딱 좋은 분위기네.
<laughs>
그치, 테이야.
플라워가 주제인가 봐.
자연으로 그렇지.
뚜루. 오, 꼼꼼해.
네.
오,
아, 이쁘다.
향기가 나지?
어. 아, 너무 좋다.
오,
아, 여기 오기 잘했다, 차라리.
음, 음.
그치? 거기는 뭐 볼 것도 없고, 키오키오밖에 없고.
뭐? <laughs> 우와. 우와.
살아있어요. 숨쉬는.
우와. 멋있지? 바다 우리 보고 왔는데 바다 같지? 아, 무서워? 와, 멋있는 거 봐. 우와, 이거 <gasps> 물인 거 같은데 물 아니야? 우와.
오, 뭔가 되게 울컥해.
우와. 헉, 멋있다.
아이고, 이렇게 놀아야 되는데 우리는.
어, 뭐야.
어, 깜짝이야. 아, 여기 너무 좋다. 낚시하고 싶네.
깡!
아유, 세수하니까 이렇게 이뻐졌어.
지금 아르떼 뮤지엄 다 보고 여기 한 바퀴 돌아서 산책까지 끝내고 점심으로 먹을 막국수 집에 갈 거예요.
삐뽀
신이 났습니다. 아르떼 뮤지엄 거기 그 수유실에서 밥도 먹었거든요. 그래서 잠 좀 잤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잠을 안 자.
음 야야야야야 안 차고
안녕.
그.
저, 저희는 지금 막국수 집에 도착했는데 지금 아기가 잠이 든 거예요. 그래서 여기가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곳이라서 유모차를 못 가지고 들어가요. 그래서 아기는 여기에 있고 저희는 야외에서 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근데 왠지 맛집일 것 같아요. 다 시켰습니다. 시킬 수 있는 거.
어, 수저 좀 어,
어, 수저를 안 네. 아, 이게 비빔이고.
응. 조용히 하세요.
비빔, 물.
응.
와우. 와우.
오, 감자전이다.
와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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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감사합니다. 오, 감자전 완전 실해 보이는데? 맛있어.
응. 엄청 쫄깃쫄깃하다.
아, 감자전 너무. 음, 미쳤다. 맛있다. 음.
음,
음. 음. 맛있다. 음. 음.
다 맛있다.
우와.
음,
탱글탱글. 탱글탱글. 음.
음.
감자가 완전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해요. 진짜 맛있습니다.
저 옛날 가봐.
나?
음,
진짜 맛있어. <laughs> 음, 감자, 감, 옛날, 옛날식이 아니라 요즘식은 어떻게 하는지.
맛있나요?
공, 공어에.
음.
물막은?
어? 맛있어.
물막은? 맛있어?
음.
음. 음, 음, 속이 연두색이야.
속이?
음.
음, 그 야채 고기만 넣지.
음. 음. 너무 맛있다.
음.
자기가 진짜 잘 찾았어. 이야. 마침 또 우리 애기 씨가 또 주무시고, 그지?
새소리인가? <laughs>
아, 날씨가 좀만 따뜻해서 <laughs> 추워. 우리 아침에 고기 먹고 온 사람들 맞지?
아이, 뭐, 그거 좀 남아있는 거 좀 먹었어요. 뭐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, 우리 오영이가 김치 없으시나?
와.
왜?
응? 다 맛있어. 대박이야.
입맛 그 수준이 낮아서 좀 다행이야.
허들이, 허들.
허들이 나.
근데 참고로 저는 다 거의 잘 먹기 때문에. 근데 또 맛없는 거는 맛없다고 생각하잖아. 남편이 미식가거든요.
아유, 뭘 미식가야.
미식가라서 돈가스, 제육, <laughs> 카레 <laughs> 이런 거 좋아.
<laughs>
근데 여기는 저는 자신 있게 추천합니다. 정말 맛있어요. 와, 다 클리어했습니다. <laughs> 맛있게 너무 잘 먹었어요. 계산은 내가 할게요. 가자. 자, 오늘의 마지막 행선지 테라로사.
우리 애기는 아직도
유!
그거 안 먹어?
뭐? 아이스크림? 그거는 나중에 봐서.
어차피 로또 사러 가야 돼.
아, 우와, 역시 강원도는 눈이죠.
옛날 옛날 생각나네. K도 여기 왔었나?
아니.
어.
응. <gasps> 태희 처음 와보네. 태희 여기 앉아봐. 여기 앉아봐. <laughs> 음. 두 잔, 두 잔인데.
어, 아메리카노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맛있게 드세요.
태희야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응. 오, 맞았어요. 예. 우와. 우와. 왜 이렇게 예쁘냐? 응. 우와. 우와.
거위 같은 거위.
어머, 어머, 어머. 우와. 아니, 이 눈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.
음, 태희야, 이거.
안녕. 안녕.